오늘은 역대하 31장 말씀입니다. 스가랴 7장 10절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자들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만나지 못한 자들입니다. 고아는 아버지가 없는 자입니다. 이 땅에서 부모님과 부족함 없이 살고 있어도 참 하나님 아버지를 모르고 만나지 못한다면 진짜 고아인 것입니다. 과부는 세상에 신랑 여섯이 있었지만 신랑이 없다고 고백한 그 사마리아 여인을 옳다 하신 바로 주님의 말씀과 같이 세상에 신랑이 있어도 참 신랑 되시는 주님이 없는 자가 바로 과부입니다. 나그네는 정착할 고향과 집이 없어 떠도는 자가 아니라 참 우리의 본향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지 못한 자가 바로 나그네입니다. 궁핍한 자는 이 땅에서 돈이 없어 가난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기업이 없는 자가 궁핍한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없는 그 고아와 신랑 되시는 주님 없는 과부와 하나님의 나라 본향 발견하지 못한 나그네와 하나님의 나라 기업을 얻지 못한 가난한 자들에게 우리가 먼저 그 만난 하나님 아버지를 전하고 가르치고 섬기는 선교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1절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며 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이 모든 일이 끝나매, 이 모든 일은 바로 이 유월절을 성대히 지내고 난 뒤의 이야기죠. 남유다 히스기야 왕의 제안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에서 성대하게 유월절을 지킨 후에 이제 이 백성들이 나가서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 찍어내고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 있는 그 산당들을 허물고 우상들을 제거하였습니다. 유월절을 온전히 지키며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신랑 되시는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 나라 본향 찾았고 하나님의 나라 기업을 얻어 부하게 된 자들이 이제는 이 세상 그 의지하고 구하던 것, 속이는 그 거짓된 모든 것들 버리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고 참 신랑 되신 주님을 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2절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오늘 말씀에 보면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히스기야 왕은 자신의 재산으로 아침 저녁에 그 상번제와 안식일 또 초하루와 절기의 그 번제를 드릴 수 있도록 성전 제도와 제사 제도를 회복시킨 것이죠. 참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고 신랑 되신 주님을 영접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고 소망하며 얻게 된 자들은 이 모든 것들을 받는 예배 앞에 엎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백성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신랑 되신 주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나라 기업을 누릴 수 있는 바로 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자신의 모든 것을 내놓은 거죠. 예배를 통해 은혜 받은 자는 더 말씀과 예배 앞에 엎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4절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몫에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나이다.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히스기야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주도록 그 율법으로 규정된 그 양식 주어 그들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힘쓰게 하라라고 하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야기 듣고 자기 소득의 십일조와 첫 열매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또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드렸는데 얼마나 많은지 쌓아서 더미를 이루었다는 것이죠. 히스기야 왕과 방백들은 와서 그 더미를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축복하였습니다. 십일조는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10분의 9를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것입니다. 전부 하나님의 것임을 아는 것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십일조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그 삶과 또 예배자와 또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사용합니다.
우리는 소득의 11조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우리가 의지하는 것이 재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제사장임을 고백하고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11조를 드리지 않는다고 지옥에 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신랑 되신 주님 만나고 본향 하나님 나라 기업받아 누리는 자들은 기쁨으로 10의 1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예배하는 자들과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가난한 자들을 돕고 섬기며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은혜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신랑 되신 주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나라 기업받아 누린 자들에게 나타나는 행위, 그 첫 번째는 세상에서 의지하던 그 우상들 모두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둘째는 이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예배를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는 자신에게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알고 아낌없이 드리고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가난한 자들이었다는 것, 이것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누리는 이 생명의 복을 열방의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가난한 자들에게 전하고 가르치고 하나님께로, 신랑 되신 주님께로 인도하는 제사장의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